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대결에서는 인공지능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죠. 그렇다면 정확도와 표현력이 관건인 번역에서는 어떨까요?
네, 그 대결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직은 인공지능이 사람의 정교함은 따라잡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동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문 번역사의 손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에 맞선 상대는 인공지능 번역기. 속도에서는 단연 인공지능이 압도적입니다. 그렇다면 정확도와 정교한 면에서는 어떨까? 모두 네 명의 번역사가 문학과 비문학 영역의 지문을 하나씩 나눠 번역한 뒤 세 팀의 인공지능 번역과 결과를 비교했습니다. 같은 문구에 대해 번역사가 말하자면 이천칠 년이 바로 그런 해였다라고 번역한 데 비해 인공지능은 앞뒤가 맞지 않는 문구를 내놨습니다. 결국 삼십 점 만점에 전문 번역사는 최고 이십오 점을 받았지만 인공지능은 십오 점을 넘지 못했습니다.
두 대 번역기는 상당히 그 점수가 안 좋고, 그다음에 한 대 번역기는 중간 정도의 성적을 거뒀다.
인공신경망 기술의 발달로 최근 기계 번역 성능이 사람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따라왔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맥락을 완전히 이해하거나 감정이 드러나는 문학의 경우 사람을 따라잡기에는 아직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언어같이 계속 신조어가 나오고 어떤 축약이라든가 말하는 패턴이 변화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분명히 인간이 그 발전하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번역사의 역할이 고유한 영역에서 벗어나서 기계 번역을 활용한, 어, 나중에는 기계 번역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인간이 에디팅을 하는, 협업하는 관계가 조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며 인간의 영역으로 다가오고 있는 인공지능. 인공지능의 탁월한 학습 능력도 인간의 감성이 더해질 때 비로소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